재미는 있네요. 처음 보는 사람들이랑 프로젝트 하는 게 처음이라서 지금 저희 팀이 얼마나 열정이 넘치는지 지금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그 방식에 대한 컨셉을 이번 저녁에 밤을 새가면서 만들겠다고.
저희가 이제 사 일차인데 블록체인에 대해서 어, 조금 더 학부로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소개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, 또 여러 가지 멘토님들도 어, 많이 만나보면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경험을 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정말 정말 너무 즐거웠고 감사했고 이천십구 년에 첫 도전이었는데 이렇게 정말 좋은 프로그램 만나게 돼가지고 저희 친구들한테도 적극적으로 네, 홍보하겠습니다.
아, 저는 이제 디센터유니버시티 입문과정에서 처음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을 접했었는데요. FOUNDERS가 약간 해커톤 개념인가 하면서 좀 알아가나 보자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오 일 동안 너무 많이 배웠고 그리고 너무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그리고 그냥 단기적인 행사가 아니라 계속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툴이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